안녕하십니까. 이십 년 경력의 베테랑 투자전문가 마스터최입니다. 먼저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십이월에 큰 수익 나도 가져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이사구이 공사삼칠로 간단하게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십이월 아직 시작도 안 한 주도주 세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마스터최가 엄선한 세 종목이니깐요. 아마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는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 생각하시고 이 세 종목들 무료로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무료로 받아가시는 방법 공일공 이사구이 공사삼칠로 간단하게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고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할 건데요. 오늘 얘기할 종목은 박셀바이오입니다. 자, 박셀바이오 코스닥 종목이고요. 시가총액 일조 원대 종목이죠. 코스닥 육십팔 위 종목이고요. 상장 주식수는 천오백이십이만 삼천 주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시간외 네 시 이후에 시간외 하한가를 기록했어요, 지금. 그래서 긴급 문의가 폭주를 하고 있는데요. 시간외 하한가 기록하는 바람에 지금 긴급 문의가 마스터최에게 폭주를 하고 있는데, 자, 이 박셀바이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런 문의들이죠, 당연히. 자, 공시 내용을 보시면 박스루킨이라는 반려견 항암제를 허가 신청을 자진 이제 철회 공시를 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대감, 이제 박스루킨의 반려견 항암제 허가 승인 기대감에 이제 올랐던 주가가 하락 나온다는 이제 그런 공시라고 판단이 되면서 매도 물량이 잔량이 이제 사십만 주 이상 쌓이면서 시간의 하한가를 기록했는데요. 사실상 박셀바이오의 진짜 재료는 박스루킨은 아니죠. 박스루킨은 이제 반려견 항암제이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뭐 박셀바이오의 주도 이슈가 아니고, 실제 주도 이슈는 박셀, 박셀바이오가 가지고 있는 고형암 치료제, 카티 치료제, 이게 이제 그 핵심 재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어차피 시간의 하한가 간 종목 뭐 내일 아침에 개파락 십 퍼센트 이상 빠져서 한다고 그래서 손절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는 겁니다.
손절할 필요 없다. 왜냐하면요, 박셀바이오는 지금 바닥권에서, 바닥권에서 이제 바닥을 찍고 올라왔던 종목이기 때문에 바닥을 다시 한번 다진다고 해도 언제든지 박셀바이오의 고형암 치료제, 카티 치료제가 국제학회에서 효능을 발표했던 이 간암 치료제고요. 과거에 완전관해 두 명 뉴스로 간암 완전관해 두 명을 했다는 뉴스로 이 종목 주가가 사실상 월봉을 보시면 작년에 삼십만 원 근처까지 갔었어요. 지금 보시면은 이십구만 구천칠백 원까지 갔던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박, 박스루킨 이 반려견 항암제 허가 신청 철회 공시로 시간에 하한가 갔다. 그렇다고 해서 내일 뭐 급락 나온다고 해서 손절할 필요가 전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핵심 재료는 이때 이십구만 구천칠백 원까지 갔던 바로 고형암 치료제, 카티 치료제, 항암 치료제, 그 간암 완전관해, 이게 핵심 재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뉴스가 만약에 이제 이게 이제 실패했을 경우가 아니라면 박셀바이오는 굳이 손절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오히려 내일 급락이 나오면 제가 볼 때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박셀바이오는 이제 그 제약바이오 기업 중에서 벤처기업에 들어가는 기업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미래 가치를 보고 투자를 하는 것이지, 지금 당장 뭐 이런 박스루킨 항암제 허가 신청을 철회했다 뭐 이런 이슈에 손절할 것 같으면은 이 종목을 투자하면 안 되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박셀바이오의 미래 가치를 보신다면 당연히 카티 치료제, 항암 치료제 이거의 재료를 보고 움직이시는 것이 맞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정리를 해드리면요, 박스루킨 이 반려견 항암제 이거는 사실상 박셀바이오의 큰 재료가 아니다. 큰 재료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시간에 하한가를 갔기 때문에 내일, 내일 급락이 나온다고 손절하지 마라. 손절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오히려 내일 급락이 나오면 저가 매수의 찬스로 활용하라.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박셀바이오 주주님들 어쨌든 내일은 하락이 나올 거기 때문에 이제 뭐 지금 좀 기운이 빠지시겠지만 포기하지 마시고요. 마스터최한테 무료 리딩 받으시고요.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이사구이 공사삼칠로 간단하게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가지고 있는 박셀바이오의 특급 자료가 한 세 가지가 있습니다. 특급 자료 세 가지를 어, 여러분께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무료로 보내드리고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십이월에 주도주, 급등주, 주도주, 자, 이 종목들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는 오를 수 있는 종목인데 세 종목 무료로 챙겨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 기운 잃지 마시고요. 어, 제 설명 잘 기억하셨다가 대응들 하시고 어, 저는 또 내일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